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삼성 출판사인데 어, 핑크퐁, 그쵸? 상장 뭐 이슈가 있었어요. 그쵸? 어, 상장 기대감에 예, 있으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그쵸? 어, 더 핑크 컴퍼니가 코스피 상장을 추진한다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급등을 했다가 어, 바로 또 급락을 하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요 종목을 브리핑 드릴 텐데 기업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면, 자, 삼성 출판사를 좀 봅시다. 사를 좀 보시면, 자, 그래도 이익은 나고 있네요. 그쵸? 근데 영업이익률이 좀 좋진 않아요. 그쵸? 매출액도 뭐 현재 줄어들었고, 얘는 출판업이 굉장히 많고요. 그쵸? 한번 그럼 최근 뭐 사업 정보, 주요 제품, 그쵸? 보시면 이렇게 되고 있죠. 출판 쪽이 매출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흐름이야. 자, 그러면 자, 최근에 이제 공시에서 실적 내용을 좀 봅시다. 그쵸? 적자 전 영업이익 부분이 조금 좋진 않아요. 그쵸? 이런 부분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봅시다. 그러면 차트적으로 보면, 아, 뉴스를 한번 볼까? 그쵸? 아기상어 더 핑크 퐁 컴퍼니 코스닥 어, 상장 예심 청구가 나오면서 어, 이렇게 된 거예요. 봅시다 이제. 자, 모든 주식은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보는 게 굉장히 좋겠죠. 자, 월봉의 흐름을 보니, 그쵸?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인 흐름을 아, 조금씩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저는 그래요. 주식을 볼 때는 추세라는 걸 굉장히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추세다. 그렇죠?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그쵸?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도 이게 주식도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이 쉬어가는 구간을 뭐라 그래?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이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어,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할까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좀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들이 생겨요. 그리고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여기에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저점은 잡은 건 맞아. 그쵸? 저점 잡은 게 맞고, 여기 장대 양봉이 절반 있죠. 여기에 확실히 안착이 돼야 돼. 얼마야?
대략적으로 한 이만 원 잡읍시다. 이만 원은 우리가 주봉이고요. 항상 월봉부터 차례차례 그어. 이만 원 이렇게 걷고, 그쵸? 지금은 어떻게 보면 얘가 왜 못 올라갔을까 생각을 해봐. 이게 주봉에, 주봉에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왔잖아. 그쵸? 왜, 왜 못 올라갔을까 생각을 하면 뭐예요? 결국은 뭐다? 이 매도세가 아직은 강한 거야. 매물대 체크를 해봤더니 아직은 매도세가 세다는 거지. 그쵸? 그러면 이만 원은 일봉이었고요. 이만 원 일봉이고 항상 월봉부터 차례차례 거요. 그쵸? 결국 뭐냐면 얘는 이만 원의 안착이 중요한 것 같아. 확실히. 제가 오늘은 뭐 눌린 구간일 수가 있는데 이만 원의 안착을 좀 봅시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만 원 안착할 때 공략을 하시는 게 맞아요. 무조건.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 섣불리 공략하지 마시고 어, 확인을 하고 매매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해 주시고, 지금보다 시장의 주도 테마를 사야 돼요. 어떠한 주도 테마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는 뭐예요? 시장의 주도 테마는 뭐예요? 대선이에요. 대선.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뽑아봤더니, 자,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 어때요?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도 열여덟 배 올랐어. 오백만 원만 있어서 어때요? 오백만 원만 있었어도 거의 일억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쵸? 얘는 뭐야? 상지건설은 완전 최근에 급등을 했죠? 최근에 급등을 했어. 오백만 원만 있으면 어때요? 사천만 원이란 말이야. 뭐 써니전자는 뭐예요? 안철수 관련주죠. 얘도 네 배나 올랐어. 얘도 안랩도 두 배나 올랐어. 이게 여러분들 기간이 오래 걸렸어요? 기간이 오래 걸렸어? 아니요. 불과 일 개월. 아니면 오리엔트 정경 같은 경우 뭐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그렇죠? 십이월부터 해서 그냥 열여덟 배 올랐단 말이야. 보통은 대부분 기간이 뭐다? 한 달 이내야. 한 달 이내. 그럼 여러분 이거는 지금 어떤 관련주야? 여러분들이 볼 때도 이건 뭐야? 대선 인맥주죠. 그쵸? 대선 인맥주야. 그쵸? 그런데 최근에는 여러분들 이 대선 인맥주가 계속 올라 안 올라? 이 대선 인맥주는 뭐예요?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끝. 대선 인맥주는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뭐예요? 여러분들 볼 때. 지금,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는 뭘까? 여러분들 어떤 테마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자, 요즘 보시면 어때요? 에이아이 관련 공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지금 뭐 일 순위죠. 일 순위인 후보도 굉장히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여러분들 시장에서 많이 오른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보세요. 예, 대선 주자들이 너도나도, 그쵸? 에이아이.
관련해서 백조 원, 이백조 원을 투자한다는 뉴스들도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여러분 과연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맞습니다. 이제는 오월 폭발 예정인 대선 정책주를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완벽한 재무구조. 우선은 저는 어, 세력주더라도 완벽한 재무구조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세력의 매집이 완료됐어요. 자, 이번에 마지막 기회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내가 대선 인맥주를 못 샀어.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선 인맥주를 못 샀어. 그래서 내가 수익을 못 봤다면 이번엔 놓치지 맙시다. 이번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아까 여러분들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이거 보셨잖아. 봤잖아. 열여덟 배, 여덟 배. 순식간에 이게 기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죠? 자, 봅시다. 그러면 이 종목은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들. 오월 대폭발 대선 정책 수혜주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대선 정책주가 시장을 판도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월에 쇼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이게 육 개월 막 그렇게 걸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오월에 매수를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기 원하시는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자, 이번엔 뭐라 그럴 거예요? 정책이라고 쓰시면 돼요. 정책이라고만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어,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저는 그래요. 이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지 않아? 왜? 그쵸? 도대체 왜? 언제 상승하는지, 그쵸? 이 부분을 알아야 돼. 그리고 왜 이게 정책주에 편입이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참여하세요. 뭐라고요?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한번 우리 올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큰 수익 여러분들과 함께 좀, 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